여러분, 오늘 대한은퇴자협회는 아주 중요한 원칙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사건이든 정치가 아니라 사실과 공정한 절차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는 사실보다 먼저 움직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편파적 언론 보도, 그리고 흥미 위주의 기사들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조각 정보, 자극적인 제목, 조회수를 위한 과장된 프레임은 선량한 사람들을 상처 입히고 사건의 본질을 뒤틀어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정작 지켜야 할 존재가 피해를 봅니다. 바로 근로자, 그리고 건전하게 노력하고 성장하는 기업을 흔드는 것은 국가의 미래를 흔드는 일입니다. 기업은 누군가의 일터이고 지역의 경제이고 국가의 미래입니다. 성장하는 기업을 확인되지 않은 의혹, 편파적 보도, 정치적 프레임으로 흔드는 것은 결국 그 기업에서 일하는 근로자, 그 지역에서 살아가는 주민들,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를 흔드는 일입니다. 성장하는 기업은 보호해야 합니다. 근거 없는 공격으로 무너뜨리는 순간 잃는 것은 국민 전체입니다. 사건은 언론의 흥미거리가 아니다. 기업과 근로자가 관련된 사건은 언론의 조회수 경쟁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사람의 삶이 있고 가정의 생계가 있고 회사의 명예와 지역사회의 자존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합니다. 사건은 흥미가 아니라 사실로, 정쟁이 아니라 절차로, 프레임이 아니라 진실로 판단해야 한다입니다. 수많은 근로자와 기업인을 만나며 우리는 한 가지 변하지 않은 진실을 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 남는 것은 사실이다. 유엔 경제사회 국제단체로 대한은퇴자협회가 이십오 년간 확인한 현장의 진실입니다. 편파 보도도 정치적 해석도 흥미 위주의 보도도 결국 사실 앞에서는 사라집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정치의 언어가 아니라 사람의 명예이고 기업의 정당한 성장이며 우리 사회의 공정한 상식입니다. KARP 대한은퇴자협회는 앞으로도 사실을 기준으로 절차를 존중하며 근로자와 기업 그리고 평범한 시민을 지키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시간은 진실의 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진실의 편에 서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일 등 시니어 ngo 케이에이알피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더 큰 변화를 위한 회원 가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가입 방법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